클래시 로얄이 출시된 지 어언 일 년 육 개월 보석 구매를 하지 못해 카드 레벨업을 못하는 유저가 점점 늘어 원성이 빗발치고 있었다. 유저들의 불만을 해결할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었다. 보석 가격을 협상하러 협상의 달인 앵그리 병신이 나서는데.
하하, 유저들의 불만이 하늘을 찌르는구만. 이거 이거 내가 나설 때가 됐군. 고객센터요 그래!
안녕하세요. 기쁨과 사랑을 드리는 베이비 드래곤을 타고 날아온 클래시 로얄 상담원 암흑마녀입니다. 유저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상점에 있는 보석 가격에 대해서 문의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유저님 어떤 문의입니까?
지금 보석 만 사천 개가 십이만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우리 유저들이 불편이 많은 것 같소.
아, 그렇군요. 보석 가격이 비싸 구입을 못해서 불편하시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소. 클래시로얄 유저들은 학생분들이 많소. 학생들이 몇십만 원씩 어떻게 현질을 한단 말이오. 그러니까 사 달러쯤 합시다.
사 달러? 어떻게 십이만 원을 사 달러로 내린단 말이오? 십만 원으로 낮춰드리리다.
사 달러. 보석 만 사천 개 사 달러로 합시다.
육만 원, 반값이요, 반값.
사 달러.
삼만 원.
사 달러쯤 합시다. 클래시 로얄은 십 대 청소년이 가장 많소. 현질해달라고 엄마한테 졸랐다가 핸드폰까지 뺏기면 정배우 유튜브도 못 볼 수도 있어. 그러면 정배우는 조회수가 안 나오겠지. 그러면 치킨을 못 사먹겠지. 그런 이유로 사 달러쯤 합시다.
이 뭔 개소리야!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협상이야. 혹시 유튜버 정배우 씨 아니요? 정배우 씨 얼굴 봐서 제가 만 원으로 할인해드리리다. 어떻소?
사 달러!
정말 대단한 협상가야. 말로만 듣던 협상 천재가 정배우였나? 미치겠구만. 그래, 나도 모르겠다. 천 원.
사 달러!
응? 뭐지? 사 달러가 얼마인지 모르나? 오케이, 사 달러.
오케이, 사 달러! Thank you! 사 달러! すごい!拜再见! やめろ! さよなら! 엄마 밥 줘!
그렇게 앵그리 병신은 보석 만 사천 개를 사 달러로 협상하는 엄청난 업적을 거두고 유저들의 영웅으로 남게 된다.
앵그리 병신, 앵그리 병신 이십칠 하하.
On believing that you're in love with me. Lips and